안녕하세요, 광수TV 성광수입니다. 오늘은 먹방집으로 또 갈 건데, 장사에서 중요한 부분을 굉장히 디테일한 게 중요하다고 계속 제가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집은 그 디테일한 부분 중에 한 가지, 김치를 굉장히 디테일하게 잡았어요. 요즘에는 가게에서 직접 이제 김장을 하셔가지고 손님들한테 내주는 곳이 거의 없어졌어요. 왜냐? 사서 쓰는 게 훨씬 싸요, 담는 것보다. 근데 이 집은 직접 담아서 숙성시켜서 내놓는 음식이 김치찌개입니다. 근데 이 집이 깊은 맛이 또 있어요. 그래서 세 번째 광수 생각의 맛집 한남동에 있는데, 제가 맛없으면 맛없다고 합니다. 저는 정확하게 얘기하기 때문에 이 집도 맛있기 때문에 제가 맛집이라고 인정하는 곳이니까 한번 가서 직접 한번 보십시오. 네, 가시죠. 여기 상권이 김치찌개 할 상권은 거의 아니에요. 근데 젊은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찾아오는 곳이기 때문에 직장인들이 거의 없어요. 만약에 요 컨셉을 직장인들 많은 데서 하셨다면은 정말 줄 서서 먹을 집입니다, 이 집이. 밥도 지금 바로 해주시고, 물도 굉장히 따뜻하게 끓여서 나오죠. 김 자체도 바삭하게 구워서 정말 먹기 좋게 저렇게 하나씩, 다 잘라주시고, 여기 반찬들이 김치찌개가 강하기 때문에 김치찌개를 살려줄 수 있는 연한 짜고 달고 이런 게 아니라 김치찌개를 보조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반찬들입니다.
그래서 제가 이제 신혼부부를 입학을 해서 9월 3일부터 9월달 나가니까 한 4, 5개월 남았죠. 그러니까 이제 남는 기간 동안에는 이제.
국물 맛 아주 끝내줍니다. 이 집 해장이 돼요, 해장이. 그리고 계란말이에 김치찌개, 갓 지은 쌀밥, 이 궁합들이 아주 잘 맞죠. 거기다 김에다가 다른 반찬 필요 없이 딱 좋죠.
여기 쌀, 여기도 바로 솥밥으로 해서 누룽지까지 먹을 수 있도록 딱 해서 나오니까 정말 한 끼 먹는데 제대로 먹었다 이런 느낌? 여기 갈비 보이시죠? 이렇게 기름기 없이 돼지 기름을 막 써서 이렇게 찌개를 끓이지 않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한 맛이에요. 원래 국물 음식이 깔끔한 맛 내기가 훨씬 더 힘들어요. 근데 김치찌개가 잘못하면은 김치국이 돼버리는데 여기는 맛있습니다. 예, 사장님이 보니까 좀 내공이 있으셔가지고 내가 물어봤죠. 장사를 얼마나 하셨냐. 그랬더니 한 15년 정도 장사를 하셨더라고요. 저 정도 장사하시면은 내공이 쌓입니다. 근데 상권 분석을 조금 못 하셔가지고 이쪽에서 장사하시는 것 같아요. 이 부분은 원래 맛집은 결국에는 잘 됩니다. 근데 알려지기까지 찾아오기까지 힘든 부분 때문에 힘들지, 제가 봤을 때는 이 집은 좀 지나면 아마 대박 나지 않을까. 고기, 요거 고기 기름기 하나도 없죠? 맛있어요. 저도 아주 잘 먹고, 이 집은 한 일주일에 제가 한 두세 번 갑니다. 아침에 해장하러 갈 때도 있고. 국물이 얼마나 맛있는지, 앞에 있는 또 준석이는 준케이, 요즘엔 준케이로 불러달래요. 다 먹고 또 땀을 한 바가지는 <laughs> 흘렸더라고요. 그리고 이 집 점심 때 좀 이제 끓이는 시간, 그리고 쌀도 바로 해서 주기 때문에 시간은 조금 걸려요. 그러니까 점심 때 웬만하면 피해서 가시는 게 이제 낫지 않을까. 자, 광수의 세 번째 맛집 올찬 김치찌개 정말 맛있습니다. 이 집 꼭 가셔가지고 드셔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, 알람 3종 세트 꼭 부탁드립니다.